치킨 가격 부담이 계속되는 가운데 프랜차이즈 제품의 중량 정보가 제대로 공개되지 않고 관리도 되지 않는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소비자단체협의회는 주요 치킨 프랜차이즈 일곱 곳을 조사한 결과 교촌치킨과 비에이치씨를 제외한 다섯 개 브랜드가 중량 정보를 어디에서도 공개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직접 같은 지점에서 동일 메뉴를 두 번씩 구매해 중량을 측정한 결과 후라이드 평균 오십오 점 사 그램, 순살 평균 육십팔 점 칠 그램의 차이가 발생했습니다. 브랜드별로는 후라이드 제품 중 비에이치씨가 백팔십삼 점 육 그램, 순살 메뉴 중에서는 비비큐 황금 올리치킨 양념 순살이 이백사십삼 점 팔 그램으로 동일 제품 간 중량 차이가 가장 컸습니다. 소단협은 조리 과정의 허용 오차 범위를 넘어선 차이라며 특히 순살 메뉴의 중량 편차는 설명하기 어렵다고 지적했는데요. 그러면서 제품 용량 정보는 소비자 선택의 필수 요소라며 논의 중인 치킨 중량 의무 표시제 도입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